발 남았어 이제.
여기 있다.
어 튀어 튀어 일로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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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피 없어, 피 없어.
근데 내 다섯.
찍어봐라.
남자아이가
가자. 난 눈도장을 가겠다.
학교 가서 짱 먹자. 중이래. 어. <laughs> 너무 좋아 이런 거. 더 더 더.
짱이 아니라 빵저각.
흑이나 고맙다. 짱이 아니라 빵 셔틀 각이라고. 야, 왜 이렇게 많, 왜 이렇게 많냐.
개많, 개 많네.
아유. 난 옥상에 안 갈란다.
사이가 내 거다, 이거 사이가 내 거야. 새끼들 다 어딨어? 다 뒤졌어, 너희들. 한 명 기절.
다 쓸어뿌라. 한 명 잡았다. 거기 있어?
저때 다 총을 없어, 나.
나 있어. 잡았어, 잡았어.
아, 다행이다. 어, <laughs> 저러다가 내 총알이 없는 거야.
야, 위에, 뒤에, 뒤에. 조심해. 일로 들어와.
위에 있어? 아, 총알, 총알 없나? 죽으면 안 돼.
와, 겨우 이겼다.
그거 좀 나도 죽는다.
겨우 이겼어.
다행이다.
여기 샷건 있어, 총알.
오케이. 옥상 봐봐.
어, 옥상이다. 보여.
오케이.
이 새끼 권총이다.
오케이, 조절하자.
아, 쏠 수 있었는데. 기절, 기절. 옥상 기절. 걔, 걔, 바로 걔, 걔. 나이스.
조절 마무리.
나 다섯 발 남았어, 이제.
여기 있다.
어, 튀어, 튀어, 일로 튀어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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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피 없어, 피 없어.
근데 내 다섯 발 남았어, 다섯 발.
필요, 필요할 거 없어.
<laughs> 없어, 없어, 없어. 야, 오 탄, 오 탄, 오 탄.
어, 이거 총 있다, 이거 총 있다.
아, 오 탄, 오 탄, 오 탄.
오탄 여기 있어. 오탄 먹어, 오탄, 오탄 먹어. 다 먹지 말고. 다 먹었냐?
아니, 안 먹었어. 이 층 왔다, 얘. 이 층에 소리 들린다. 내, 내 앞이다.
이 층 이하.
Kill. Kill, kill, kill.
다행이다.
아, 얘 옥상이었어, 우치야.
아, 차 소리?
어?
우리한테 오는데? 지나갈 것 같은데?
오, 우리 앞에 멈췄어, 우치야.
섰다, 섰다, 섰다. 오, 확인.
아, 무슨 없네, 빨리.
한 명 기절. 한 명은 개피야, 우치.
한 다운. 한명 어딨냐?
이 집, 이 집.
오두막집?
아, 오두막집. 내려왔다. 킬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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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아, 아이씨. 아이씨. 뭐, 오른쪽에 있네.
어? 천천히 해.
한 명 쳤고, 한 명 쳤어.
킬.
오케이. 고라니 새끼, 내가 다 쳐버렸지, 내가.
<laughs> 잘했다, 잘했다.
곡을 못 보고 가니?
아니, 아, 못 봤어. 채팅 잠깐 보느라고.
너 니 근처 차 소리.
뭐야?
바로 앞이네. <laughs>
어, 아, 잠깐만.
섰다, 섰다, 섰다. 큰일 났다, 야. 에이.
아, 짜증나.
I'm making this the last time.